안녕하세요. 일일 일 그림 드로잉 샤론입니다. 자, 종이를 이렇게 사 등분을 했어요. 그리고 하늘 쪽으로 너무 올라붙지 않도록 편안한 위치에 이렇게 나무랑 건물이 들어갈 자리를 먼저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위치 위로 탑이 올라갈수록 얇잖아요. 근데 저것도 펜으로 바로 들어가려고 하면 좀 긴장이 많이 되죠. 그래서 저렇게 스케치를 애벌 해놓고 자, 집을 그려보는데 교회 지붕이에요. 근데 지금 보면 저도 삐뚤빼뚤하지만 예, 이렇게 그냥 뭐 내 스타일로 나름 편안한 선으로 그려보는 거예요. 어? 이거 왜 이렇게 삐딱하지? 그래가지고 어디 가서 이렇게 어, 뾰족한 조그만 자 같은 거 갖고 오셔서 쫙쫙 그으면 그거는 설계 도면이지 그림은 아니잖아요. 그림은 내가 어떻게든 나름 해석해서 내 스타일로 그것을 아름답게 표현해 보는 거잖아요. 특히 드로잉은 나만의 선으로. 그러니까 너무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는 강박에서 조금 벗어나자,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렇게 위치를 똥똥똥똥 이렇게 찍어서 먼저 표시해 놓고 거기를 따라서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요. 그러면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. 아, 그림 그리다 사진을 보, 어, 영상을 보니까 어, 제 손이 저기가 어, 손이 좀 어디서 다쳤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손가락이 다쳐서 어, 지금, 지금 발견했거든요. 상당히 없어 보이네요. <laughs> 어, 왜 저랬을까? <laughs> 네, 참. 되게 없어 보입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위로, 예, 밑에서 넓은 면적부터 위로 좁게 좁게 나눠가는 것이 또 실수를 줄일 수 있고요. 위에서부터 내려오다가 넓은 면적에 와서 어, 잘리게 되면 그거 되게 어색하거든요. 항상 넓은 데서 위로 좁은 곳으로 가는 쪽으로 명, 어, 자르시고요. 자, 여기 지금 명암을 넣는데 이렇게 다 메꾸지 않고 착착착착 이런 선으로 이런 식으로 명암을 주면, 자, 이렇게 칸을 나누고요. 저기도 똑바르지 않아도 괜찮아요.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지만 약간 그 일명 빵꾸 뚫린 것 같이 <laughs> 새까맣게 그렇게 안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럽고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명암을 줄 때 거실거실하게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밀도감은 있고 힘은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착착착착. 이게 잘 안 되실 때는 노트 한 몇 바닥에 착착착 짧은 선을 자꾸자꾸 써보시면 명암을 넣을 때 훨씬 손이 편안하고, 어, 펜을 잡았을 때도 그립감이 좀 편안해져요. <laughs> 펜을 잡으면 경직되는 그런 마음 제가 알거든요.
네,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필압을 변화를 주면, 어, 이렇게 표현을, 명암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, 이렇게 끝에만 명암을 주면 이렇게 또 재미난 표현도 할 수 있고요. 자, 이제 나무를 그리는데 나무도 이렇게, 어, 너무 저기 있는 거하고 똑같이 그릴 수도 없을 뿐더러 보여지는 느낌 있잖아요. 어, 여기 한쪽은 이렇게 뾰족한 나무가 있고 또 한쪽은 둥그런 나무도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이런 느낌의 나무가 여기 있다. 요, 요런 느낌, 예, 분위기, 이미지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. 우리 풍경 그리면 대부분이 건물하고 또 길, 나무, 뭐 산, 하늘 뭐 이렇잖아요. 대부분이. 아, 또 산 하니까 음, 산 퀴즈 한번 내볼까요? 잠깐. 어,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산은 무슨 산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<laughs> 어, 안 들리긴 하지만 각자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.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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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렸어요. <laughs> 무슨 산이냐면, 에, 중국산. <laughs> 어떤 분이, 어, 뭐야. <laughs> 무슨 난센스야. <laughs> 웃자고 그냥 한번. <laughs> 네. 제가 원래는 조금 많이 싱거워요. 그 영상에서 좀 체면을 많이 차리고 있지만 본래 좀 조금 모질라긴 합니다, 제가. <laughs> 자, 이런 침엽수로 이렇게 뾰족뾰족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의 나무도 섞여 있어. 이렇게 분위기를 그냥 재미나게 한 가지 나무만 똑같이 일률적으로 그려놓으면 조금 심심하잖아요. 그리고 멀리서 사진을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보면 이런 나무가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건 느낌을 이렇게 그려주고 어떤 건 덩어리만 넣고 이제 명암을 조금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어울리도록. 네. 나무에 대한 부담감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. 어, 이거 나무 그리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러시는데, 왜냐하면 너무 나무를 나무같이 똑같이 그리려고 하고 너무 나무를 잘 그리려고 하면 나무는 더 멀리 도망갑니다. <laughs> 나무도 발이 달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음, 나무를 실루엣 위주로 자꾸 그려보는 연습을 한번 추천드려요. 예, 이런 나무도, 이런 나무는 사실 또 실루엣이 안 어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. 왜냐하면 어, 저기 사진이 좀 멀리 있긴 한데 숱이 얼마 없는 싹이 이렇게 조금 난 나무가 있거든요. 그럴 땐 또 저런 느낌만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.
네, 잡초는 어 제가 엊그제 올린 영상에, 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 풀 잡초 그리기가 있는데, 네, 한번 봐주시고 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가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걸 보시면 풀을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그리는 스트로크 연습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왜냐면 우리는 펜을 잡으면 뾰족하게 해도 한 방향으로 자꾸 가게 돼 있거든요. 습관적으로. 그래서 요렇게 저렇게 스트로크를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움직이는 거. 자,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엠에스지, 약간의 명암 이렇게 붓펜으로 넣어보는데요. 뭐 마카를 갖고 계시면 마카를 활용하셔도 좋고 연필을 활용하셔도 또 재미난 어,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도구는 너무 제한을 두지 마시고 이것저것 그냥 손에 잡히는 걸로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드로잉지가 얇기 때문에 채색은 물기를 줄여서 지붕에 포인트만 살짝 주고 완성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헤어질 시간이네요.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저는 이만 사라져요. 뿅!